안녕하세요, 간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LH 선수는요, 현재 토트넘의 센터백 토비 알데르베이럴트 선수입니다. 그는 네덜란드의 아약스에서 데뷔를 하였으며 좋은 활약을 펼쳐주면서 스페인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이적을 합니다. 하지만 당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는 두 줄 수비의 중심이었던 고딘과 미란다가 버티고 있어서 주전 경쟁에서 많이 밀리게 되었고, 오른쪽 윙백 위치나 센터백 서브로 많이 뛰게 되어 결국 프리미어리그의 사우스햄튼으로 임대를 가게 되고, 여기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서 많은 클럽들에게 관심을 받게 됐고, 결국 토트넘의 눈에 띄게 되어 완전 이적을 하게 됩니다. 아약스에서 함께 뛰었던 베르통언과 다시 짝을 맞추면서 토트넘에서 통곡의 벽을 이루게 되었고, EPL을 대표하는 센터백 중 한 명이 되었고, 리그 우승은 아약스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 하였지만 아직 토트넘에서는 이루지 못하였고, 챔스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 한 번, 토트넘에서 한 번, 총 2번 준우승을 하여서 우승 경력은 아직 없습니다. 벨기에 국가대표팀에서는 베르통언과 짝을 이루기보다는 뱅상 콤파니와 센터백을 많이 이루고 뛰었습니다. 이제 LH 시즌 알데르베이럴트의 스탯을 살펴보자면 신체 조건은 186cm의 보통 체형이며 좋은 수비 스탯과 피지컬 스탯을 갖고 있고, 스피드는 센터백으로서 살짝 준수한 편인 것 같고, 바로 전 시즌이었던 생제 시즌인 19 토츠보다도 스탯이 훨씬 더 좋아진 모습이 보입니다. 그럼 LH 시즌 알데르베이럴트의 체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선수의 장점은 센터백으로서 수비력이 정말 괜찮았다는 점입니다. 발밑 수비가 정말 좋았는데요. 대인 수비와 태클 등 수비 스탯이 높다 보니 상대방의 공을 뺏는 역할은 정말로 괜찮게 해주었습니다. 발로 뺏는 것을 제외하고도 몸싸움 스탯도 준수하다 보니 몸으로 상대방을 밀어버려서 뺏는 경우도 많이 나왔습니다. 스피드 같은 경우에는 준수하긴 하지만 그래도 빠른 편은 아니라 거리가 많이 벌어졌을 때는 이 스피드로 거리가 좁혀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스태미너가 좀 높아서 그런지 상대방을 잘 쫓아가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래서 운이 좋게 상대방이 살짝 스피드를 늦추게 되면 몸으로 팍 밀어가지고 공을 뺏는 경우도 나오게 되어서 이 점은 그나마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센터백으로서 역동작이 좀 궁금하실 텐데요. 역동작의 경우에는 엄청 심하지는 않고요. 몸을 돌릴 때 막 오래 걸리는 느낌은 아니었지만 그랬다고 역동작이 아예 없는 느낌은 아니었고 그냥 딱 보통 수준이었던 것 같습니다. 센터백으로 좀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요. 이 점은 바로 제공권이 너무나 아쉬웠습니다. 코너킥 때는 헤더로 잘 넣어줘서 제공권이 좀 괜찮을 줄 알았지만 상대방이 크로스를 올렸을 때 뭔가 위치는 잘 잡는 것 같은데 상대방 선수의 헤딩 경합하는 상황에서는 많이 따이는 모습을 보여줘서 수비력에 비해서는 제공권이 너무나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부족하지만 LH 시즌 알데르베이럴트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나머지 하이라이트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간빠이였습니다.
Lost control.
Oh, it's paradise with honesty, but I'm in the dead of the night. Let the darkness take control. Let the darkness take control. Darkness take control. May the darkness take control. Take me in the smoke, breathe me in and let me go. Sink to your heart to find you. Open up your eyes till you're blinded by the lies. So you can see what you do. Restless every time we start locking eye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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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st control. Oh, it's paradise with honesty, but I in the dead of the night, teardrops on the floor. The pain is over, feel the darkness take control. May the darkness take control.